네, 여러분 <laughs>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자, 여러분은 지금 네, 제 영상 처음 보겠죠? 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열심히 제가 필기를 다 <laughs> 했어요. 근데 이게 녹화가 안 돼서요. 네, 여러분 제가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제가 열심히 여러분들을 위해서 했는데 녹화가 하나도 안 돼가지고요. 네, 자, 바로 <laughs> 하도록 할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그래서 얘기를 하자면 저희가 월요일에는 백석 시인에 대해서 조금 생애를 알아봤죠. 그 생애를 바탕으로 이제 시를 분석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수요일에 수업을 하기로 했는데 오늘 어쩔 수 없이 이제 영상 강의로 보게 됐네요. 그래서 원래 <laughs> 월요일에 이제 모든 친구들을 위해서 아까 앞에 되게 설명을 되게 열심히 했어요. 백석 시인 뭐 이런 일이 있었고 저런 일이 있었다 이렇게 <laughs> 열심히 다 설명을 다 해줬는데 와우, 그게 날아갈 줄이야. <laughs> 그래서 간단하게만 보고 바로 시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또 내 사랑한 사람이 있다. 이 부분 백석의 사랑 이야기와 관련이 있다고 했죠. 그래서 외로움과 관련된 백석의 정서를 볼 수 있었다. 그 다음 백석 시인이 살았던 시대가 몇 년도? 1930년대이기 때문에 이 1930년대 일본의 민족 말살 정책으로 인해서 공동체적 가치가 무너지고 있었어요. 그거에 대해서 저항하여 나온 것이 바로 백석의 공동체적 가치가 담긴 시들이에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이 공동체적 가치를 어떻게 표현할 것이냐라고 했을 때 향토성으로 표현을 할 것이다 라고 했는데, 이 향토성이라는 것 자체가 뭐다? 뭔가 되게 시골 냄새나고 뭔가 마음이 편안하고 구수하고 시골 할머니 집에 온 그런 느낌, 그것이 향토성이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첫 번째 사투리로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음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백석의 시에 굉장히 빈번하게 드러나는 것이 바로 사투리와 음식이다. 근데 이 사투리 보통 무슨 사투리다? 백석이 고향이 평안도기 때문에 평안도 사투리, 북한 사투리가 자주 등장을 한다. 그래서 자, 여러분 제가 간단하게만 얘기를 드리자면요. 백석은요, 모던보이로 되게 유명했다. 잘생기고 키도 크고 직업도 굉장히 여러 가지고 세 가지나 됐었죠. 그래서 직업도 많고 해가지고 여자들이 굉장히 좋아했는데 이 백석이 좋아했던 사람이 두 명이 있다. 첫 번째 박경련이란 사람. 그 박경련이란 사람은 누가 친구인 신현중이 배신을 해가지고 홀랑 결혼을 하고 <laughs> 백석은 혼자 남아서 요런 시를 쓰게 됐다. 기억나죠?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사랑 자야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기생이었어요. 그래서 백석의 부모님이 많이 반대를 했죠. 그래서 반대를 해가지고 결국 둘은 헤어지게 되고 백석이 그 헤어지기 전에 자야한테 이런 제안을 했다고 해요. 우리 만주 가서 살자. 그러나 자야가 너무 부담이 됐던 거지. 그 당시에 백석은 굉장히 핫한 스타였단 말이야. 그래서 아, 나 때문에 우리 스타가 고생하는 거 보기가 싫다. 됐어요. 전 여기 남을게요. 라고 하면서 헤어진 후에 결국에는 광복이 되고 그 다음 6.25 전쟁이 발발을 하고 그러면서 결국엔 자야는 남쪽에 백석은 북쪽에 있게 되면서 영원한 이별을 하게 된다라고 말을 했었고요. 자야는 이후에 길상사라는, 아, 이거 진짜 대박이었죠? 길상사라는 3대 요정집을 차리게 됩니다. 3대 요정집이라는 건 굉장히 고급 요리를 파는 비싼 레스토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거길 차렸는데 이 3대 요정, 우리나라의 3대 요리집이었어. 이거를 이제 나중에 굉장히 유명한 무소유로 유명한 법정스님 있죠. 법정스님에게 넘기게 됩니다. 근데 이걸 넘길 때 사람들이 막 이상하게 생각했어. 아니, 그 비싼 걸 왜 넘겨? 막 이랬죠. 근데 자야가 딱 한마디를 남겼다라고 하죠. 뭐라고 했다? 이 모든 재산 백석의 시 한 줄만도 못하다. 나는 이 길상사를 왜 세웠다? 백석이 나중에 돌아올 때 시를 마음껏 쓰기 위해서 경제적인 지원을 해주려고 이걸 세웠는데 이거 지금 필요 있다 없다? 백석이 내 곁에 없으니까 필요가 없다. 백석의 시 한 줄만도 못하다라고 하면서 법정스님에게 시주를 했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요 얘기를 제가 왜 했냐? 요 얘기가 바로 지금 제가 할 이 나와 나타샤와 흰 당나귀라는 시를 이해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 얘기를 했다라고 했습니다. 자, 제목부터 볼게요. 나와 나타샤와 흰 당나귀. 자, 나는 누굽니까? 나는 아마도 백석일 것 같아요. 자, 아이고, 백설이 아니라 백석입니다. 자, 나타샤는 누군가? 라고 했을 때 나타샤는요, 굉장히 이국적이죠? 이런 이국적인 이름 왜 했다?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없는 이름이잖아. 외국. 그 당시에 외국인을 생각해봐. 그 당시에 외국인을 많이 볼 수 있었을까? 없었겠죠? 환상적인 분위기를 부여하기 위해서 이런 이름을 지었다. 그럼 흰 당나귀도 뭐다? 환상적인 분위기를 연출하기 위해서 했다. 왜? 우리가 잘 생각해봐. 옛날 뭐 백설공주 같은 거 생각하시면 그냥 왕자님이 나오는 게 아니라 어떤 왕자님이 나오죠? 백마탄 왕자님이 나오죠. 그 백마, 흰 말이야, 흰 말. 희다라는 거에는 굉장한 환상적인 그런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효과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가난한 내가 아름다운 나타샤를 사랑해서 오늘 밤은 푹푹 눈이 나린다. 나는 어때요? 굉장히 가난해. 나타샤는 굉장히 아름다워. 그럼 나와 나타샤의 상황이 어떻게 된다? 대비된다. 자, 제가 사실은 이 내용만 해석을 할 거예요. 표현법을까지 하면 여러분들 머리가 터지고요. 여러분들이 국어를 싫어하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재미를 추구합니다. 그래서 개념어 같은 거는 많이 안 할 거예요. 하지만 몇 가지 개념어 정도는 제가 체크를 할 테니까 이런 것들은 꼭 필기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나랑 나타샤는 대비된다. 대비된다는 건 얘들아 말 쉽게 반대가 된다는 뜻이야. 나는 가난해. 난 별 볼 일 없어. 하지만 나타샤는 아름답고 훌륭한 사람이야. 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대비를 시킨 거겠죠. 오늘 밤은 푹푹 눈이 나립니다. 눈이 나린다라는 건 눈이 내린다는 거거든요. 자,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랑 있는데 눈이 내린다. 어때? 분위기가 굉장히 환상적이겠죠? 동화적인 분위기를 연출하기 위해서 이렇게 표현을 했겠죠. 나타샤를 사랑은 해. 자, 요게 중요해 얘들아. 사랑은 한다. 근데 눈이 나려. 그러면 내가 사랑은 한다라고 했을 때 긍정적인 분위기인 것 같아? 부정적인 분위기인 것 같아? 부정적인 분위기인 것 같지. 왜냐면 내가 나타샤를 사랑은 하지만 부모님이 반대한다. 이런 내용이겠죠. 그래서 요거는요, 부정적인 분위기다. 부정적 분위기라고 쓸게요. 다음, 눈은 푹푹 날리고요. 나는 혼자 쓸쓸히 앉아 소주를 마십니다. 자, 제가 백석 특징으로 알려드렸던 음식이 나왔어요. 음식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 소주를 마십니다. 자, 이 소주 여러분들은 모르겠죠? 몰라요. 여러분들 언제 소주를 마시는지 모르겠죠? 알면 안 되죠. 자, 근데 소주를 마시는 거는 두 가지예요. 첫 번째, 너무 재밌어서 마실 수 있겠죠? 너무 기쁘고 너무 좋아서 축배든다라고 하죠. 그래서 이거 조금 말이 어려워. 하지만 잘 써놓으세요. 풍류의 수단. 풍류의 수단이라는 거는 기뻐서 즐기기 위해서 마시는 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반대로 내가 너무 슬퍼. 내가 뭐 시험을 못 봐. 아, 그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뭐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졌어. 그때 소주를 마시는 거는 즐거워서 마시는 게 아니겠죠? 시름 해소의 수단이다라고 볼 수도 있어요. 시름 해소의 수단이라는 거는 굉장히 부정적일 때 부정적인 그런 감정을 잊기 위해서 마신다. 마시면 더 생각해. 어떤 생각을 하냐면 나랑 나타샤랑 눈이 내릴 때 흰 당나귀를 타고요. 산골로 가서 마가리는 오두막집이야. 오두막집에 사는 것을 생각한대. 무슨 말이야? 자, 이거 무슨 말이냐. 사랑의 도피를 하고 싶다라는 말이겠네. 그러니까 부모님이 너무 반대하니까 자야야 나랑 같이 만주 가서 살자 라고 말했던 거, 그 부분이 이렇게 표현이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눈은 내리고요. 나는 나타샤를 생각하고요. 나타샤가 아니올 리 없다. 사실 나타샤는 왔어 안 왔어? 오지 않았지만 내 마음속으로는 나타샤가 올 것이라고 믿는 겁니다. 언제 벌써 내 속에 고조니와 이야기한다. 내 속에 와서 이야기한다. 이건 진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누구야? 누구 생각인 거야? 이거는 뒤에 이야기하는 부분. 이거는 나의 생각입니다. 나타샤의 생각이 아니라요. 나 뭐라고 생각하는 거야? 자, 명대사입니다. 산골로 가는 것은 세상한테 지는 것이 아니다. 세상 같은 건 더러워버리는 것이다. 비슷한 말이 있어요. 똥이 무서워서 피하니 더러워서 피하지. 이런 말 있죠, 여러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산골로 가는 것이 세상 사람들의 눈과 부모님의 그런 눈이 무서워서 가는 것이 아니라 어이구 됐다. 더럽고 치사해서 내가 그냥 산골로 가서 살 거야! 라고 말하는 거랑 똑같다는 겁니다. 이해됐어요? 눈은 나리고요. 나타샤는 나를 사랑하고요. 흰 당나귀는 응앙응앙 울 것이다 라고 돼 있네. 흰 당나귀가 응앙응앙 울 거야. 사실 응앙응앙 좋아서 우는 건 누구야? 사실 나지. 이건 사실 나의 감정이잖아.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한다? 나의 감정을 당나귀에 대입해서 표현하는 거. 이거 조금 어려울 수 있어. 꼭 적어놔. 굉장히 중요해요. 감정이입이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뭐냐면 밖에 새가 짹짹짹짹짹 울어. 그냥 새는 그냥 짹짹짹짹 짖는 거지. 그치? 흰자가 그냥 짹짹짹짹 우짖는 건데 나는 그걸 보고 아, 흰자가 내가 오늘 시험 잘 봐가지고 나 축하해주네? 라고 생각하는 거 있지. 사실 축하해주고 기분이 좋은 건 누구야? 난데 흰자에게 그 마음을 대입해서 표현을 한 거죠. 그런 걸 감정이입이라고 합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다 표현법을 정리해주면 너무너무 좋겠지만 여러분들은 재미가 없어요. 그럴수록 전 재미를 추구하기 때문에 이렇게까지만 할 거예요. 알겠죠? 이거 되게 중요한 시니까요. 나중에 아마 중학생, 중학교 3학년, 고등학교 되면은 조금 더 자세하게 배우긴 할 겁니다. 알겠죠? 다음 여승 바로 보도록 할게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시입니다. 자, 여승 볼게요. 여승이라는 뜻 뭔지 아나요, 여러분? 여승은 여자 스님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자 스님이, 자, 아까 제가 지을 때 살짝 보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해계한 그림을 하나 그렸었죠? 자, 지금 또 그릴게요. 이렇게 손바닥을 마주 이렇게 해가지고 손바닥 이렇게 마주하고 이렇게 꾸벅 엎드리는 거 뭐라고 하죠? 이런 걸 합장이라고 해요. 합장. 여승은 합장을 하고요. 절을 했어요. 가지치의 내음새가 났다. 자, 잘 봐. 가지치라는 거는 나물이에요. 가지나물, 취나물 이런 거. 사람이 지나갈 때 이런 냄새가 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런 냄새가 나려면 조금 그런 것과 오래, 그 나물과 오래 있어야 나물 냄새가 나겠지? 그래서 아, 스님이 된 지 어떻게 됐구나.
오래됐구나라는 거 알 수 있겠네. 자, 여기 중요해. 쓸쓸한 낯이 옛날같이 늙었다. 어? 사람을 딱 처음 봤는데 아, 얼굴이 옛날보다 늙었네 라고 말할 수 있어 없어? 처음 본 사람. 말할 수가 없지. 아, 그러면 이 시적 화자인 나는 이 여승을 본 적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아, 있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나와 여승은 뭐다? 구면이다. 지금 전 내용만 파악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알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밑줄 하나 쭉 그을게요. 이렇게. 어떻게 긋냐? 이렇게 그을 겁니다. 자, 이제 여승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여승과 나의 만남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평안도의 어느 산 깊은 금던판. 자, 얘들아, 평안도 나왔다. 평안도? 아, 백석 고향이 평안도기 때문에 여기 평안도라고 표현을 했구나 라고 볼 수 있겠죠? 나는 파리한 여인에게서 옥수수를 샀다. 중요합니다. 파리한 여인. 이 파리한 여인이 누굴까? 이 여승을 말하는 거겠죠. 무슨 말이냐면 이 금던판이 뭐냐면 그 광산 있죠. 광산에 말하는 거야. 그래서 옛날에 내가 평안도에서 어느 이런 광산 있지. 거기 앞에서 여자가 있고 이 여자는 딸 아이를 한 명 가지고 데리고 있었는데요. 이 여인한테 뭘 샀다? 옥수수를 하나 산 거야. 그래서 여인은 나이 어린 딸아이를 때리며 가을밤같이 차게 울었다. 자, 여기 중요해요. 얘들아, 찬 건 뭐야? 촉각이지, 촉각? 운 건 뭐야? 시각일까 청각일까? 청각이에요. 그래서 얘는 차게 울었다. 청각을 뭐처럼 표현했다? 촉각처럼 표현했다. 이런 거 우리가 조금 어려운 말로 뭐라고 하냐면 공감각적 이미지라고 하죠. 제가 별로 표현법 많이 안 알려드릴 건데요. 요런 거는 조금 체크를 하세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여자를 만났는데 이 여자는 나이 어린 딸 아이를 한 명 데리고 있었고 옥수수를 팔고 있었다. 나는 그 여인한테 옥수수를 샀다. 굉장히 뭔가 소설같지 이런 특징이 또 있다고 했었어. 백석한테는 산문적 진술이라고 해서 뭔가 산문, 줄거리 같이 소설 읽는 것 같이 그런 재미가 있다라고 했었습니다. 섭벌같이 나아간 지아비 기다려 10년이 갔다. 자, 이 여인한테는요 남편이 있었는데요. 섭벌같이 나아갔다. 이거는 일벌이야, 일벌. 그러니까 일벌처럼 일을 열심히 하는 남편을 기다리면서 10년이 지나갔대. 무슨 말이냐면은 여인이 있었고 여인과 남편이 있었어요. 근데 10년 동안 행방 불명이 된 거야. 그래서 이 지아비가 어디로 일을 하러 갔냐면 광산으로 일을 하러 갔던 거야. 그래서 여인이 이 광산, 혹시 남편을 찾을까 해서 이 광산 앞에서 옥수수를 팔고 있던 거지. 대박이죠. 그래서 여인은 옥수수를 판 거고, 그 다음 이 사이에서 아이가 한 명 있죠? 딸아이가 있는데, 자, 여기가 중요해요, 여러분. 진짜 슬프죠? 지아비는 돌아오지 않고 어린 딸은 도라지꽃이 좋아 돌무덤으로 갔다. 자, 여러분, 도라지꽃 무슨 색? 보라색.
자, 우리 기억날지 모르겠는데 소나기에서 소녀가 무엇이 좋다라고 했죠? 난 보라색이 좋아 라고 하고 어떻게 했죠? 죽었죠. 여기서도 어린 딸은 뭐가 좋다? 도라지꽃이 좋아하고 죽었어. 그래서 이 보라색이 얘들아 중요해. 문학에서는 죽음의 이미지로 쓰인다라는 겁니다. 이해돼요? 오늘 딸아이는 또 죽었어. 얘들아, 자, 어린 딸이 죽었어. 아마 굶어 죽었을 것 같은데 굉장히 슬프지. 근데 도라지꽃이 좋아 돌무덤으로 갔다. 굉장히 어떻게 말하고 있어? 담담하게 말하고 있죠. 이렇게 담담하게 말하면 얘들아 뭔가 어떤 영화 같은 거 볼 때 막 울고불고 하는 게 더 슬퍼? 아니면 눈물 한 방울 또르르 흘리는 게 더 슬퍼? 눈물 한 방울 또르르 흘리는 게 더 슬프지? 이렇게 담담하게 말해서 슬픔을 극대화시킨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다음 마지막 중요해요. 산꿩도 설계 오른 슬픈 날이 있었다. 잘 봐. 여기서 또 뭐가 있어? 산꿩이 슬프게 울었대. 사실 산꿩은 그냥 운 거겠, 그냥 지적인 거겠지. 근데 얘를 왜 울었다고 표현했어? 사실은 내가 울고 싶었던 거잖아. 그치? 여기서도 뭐가 들어간다? 감정이입. 산절의 바닥에 여인의 머리오리가 눈물방울 같이 떨어진 날이 있다. 머리카락이 떨어졌대. 그럼 뭐가 된 거야? 아, 여승이 됐구나 라는 거 알 수 있겠네. 자, 그럼 얘들아 시간적 순서를 한번 볼까? 이거 그림을 좀 지워볼게요. 시간적 순서 한번 볼게요. 시간적 순서. 이게 첫 번째겠죠? 첫 만남. 두 번째에서는 아이가 죽었고, 세 번째에서는 여승이 됐고, 그 이후에 다시 만났다. 이해돼? 그래서 시간의 흐름은 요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시간의 흐름이 현재에서 과거로 다시 돌아간 거니까 이런 걸 뭐라고 했다? 조금 어려운 말로 역순행적 구성이라고 했었죠? 네, 여기까지 여승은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잘 봐봐. 요거 하나만 더 정리할게. 미안. 지금 가족이 어떻게 돼서 뿔뿔이 흩어지게 됐죠? 여자는 여승이 됐고 남자는 돌아오지 않았고 딸아이는 죽었어요. 요런 것을 가족이 어떻게 됐다? 가족의 해체가 됐다라고 볼 수 있는 거지. 가족이 해체됐어. 이것이 바로 아까 앞에서 말했던 공동체적 가치를 조금 더 강조하고 싶어서 이런 내용을 썼겠죠. 자, 그 다음 얘들아 이거 정리 다 했으면은 요게 진짜 제일 제일 중요해요. 나만의 키워드 정리. 요거는 제가 해드리지 않을 거고 여러분들이 숙제로 하시는 건데요. 키워드를 정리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나중에 이 세 가지, 백석하면 이 세 가지 키워드는 꼭 생각이 나더라 라고 할 수 있을 만큼 본인이 키워드를 정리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1번 저는 모던보이를 써볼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사랑꾼.
다음 세 번째, 공동체. 자, 요거 그대로 정리를 하시면 안 되고요. 여러분들이 그냥 재미있게 하시면 돼요. 모던보이. 왜 모던보이라고 했냐면 일단은 키가 190이야. 그 다음에 일단은 옷을 잘 입어. 그 다음에 직업이 세 개야. 기자, 시인, 그 다음에 영어교사. 그리고 아, 맞다. 이 얘기 했었지? 아, 시인의 시인이다. 이거 무슨 말이었는지 기억나요? 윤동주 시인이 이 백석의 시집을 너무너무 갖고 싶은 나머지 밤을 새서 필사, 베껴 썼다라는 일화가 있다라고 했죠. 아, 시인의 시인이다. 그리고 아, 교과서에 제일 많이 나오는 교과서 1위 시인이구나. 이 정도 그냥 정리하는 거야. 아, 모던보이. 백석은 잘생겼고 190이고 패션 센스도 좋고 직업도 많고 굉장히 트렌디한 사람이었구나라는 게 머릿속에 있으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사랑꾼. 아, 첫 번째 사랑 박경련. 박경련은 배신했어. 누가? 신현중이. 절친인 신현중이 배신해가지고 박경련이 홀랑 결혼했죠. 그래서 아, 이 슬픔을 뭘로 승화시켰다? 흰 바람벽이 있어를 보면 이런 부분이 나온다. 두 번째, 자야. 아, 이 자야랑은 사랑했는데 기생이었네. 아, 근데 얘네 둘은 이별하게 됐어. 그리고 나중에 아, 이걸 통해서 나와 나타샤와 흰 당나귀를 썼구나. 이런 정도 정리하시고, 공동체. 공동체는요, 공동체적 가치를 굉장히 중요하게 했다. 왜냐하면 1930년대에 일제강점기에, 여러분들 제가 지금 빨리 쓰느라 글씨가 더 개판인데요. 따라 쓰지 마세요. 1930년대 일제강점기에 어떻게 했다? 향토성을 강조했다. 향토성, 그 다음에 사투리, 그 다음에 뭐 있어? 음식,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일제강점기를 했다. 그래서 뭐 이런 거는 어디에 나타나냐면 여승에 나타나는데, 여승에는 뭐 산껑이라고 해서 얘는 뭐 감정이입이고, 뭐 이런 식으로만 정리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이렇게 키워드 정리 예쁘게 하셔가지고 올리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 제가 여기다 <laughs> 써드릴게요. 첫 번째, 필기 정리하여 단톡방에 올리시면 됩니다. 두 번째, 그 다음에 성민쌤이 아마 올리라고 하는 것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성민쌤이 올리라고 한 것도 올리시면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요, 사자성어 외우셔야 되는데요. 사자성어 시험은요, 월요일에 볼 거고, 하까지만 외우세요. 하만 외우셔서 월요일에 시험 보시고 같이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백석시인 다음으로 할 사람은 이상시인입니다. 이상. 이상. 이름도 이상하다라고 했죠. 삶은 더 이상해요. 굉장히 파격적인 사람이에요. 그래서 기대해 주시고요. 월요일에 보도록 할게요. 수고했어요.